5월 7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4장입니다. 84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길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119편 97절입니다. 구약성경 894페이지 시편 119편 97절부터 112절까지 본문이고요. 우리 97절 98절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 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선택해야 되고 또 결정해야 되고 거기에 따른 책임도 오롯이 져야 합니다. 인생은요, 선택의 연속이고 그리고 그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잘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지혜가 필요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 할수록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절감하게 돼요. 매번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는데 거기에 따른 책임은 오롯이 담임 목사인 제가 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참 목회에도 지혜가 필요하다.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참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저는 늘 하나님 앞에 지혜를 주십사 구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해준다라고 합니다. 98절 다시 보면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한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원수보다 나를 더 지혜롭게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인은 원수들로부터 많은 시달림을 당하고 있는 듯합니다. 아닌 게 아니라 109절에 보니까 109절 보세요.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109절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지금 시인은요, 자기 생명이 위협을 받은 정도의 위기에 처해 있어요. 110절에 보니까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다. 이게 주변에 이런 원수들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러한 상황에 있는데, 이러할 때에 주의 말씀이 그러한 원수들로부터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나에게 영감을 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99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이 주는 명철함은 스승보다 낫다, 스승보다 낫다고 합니다. 여러분, 스승이 누구죠? 가르쳐주는 사람이잖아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스승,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 참 복인데, 말씀이 주는 지혜와 명철은 스승보다도 낫다, 그렇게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100절에 보니까 말씀이 주는 지혜와 명철은 노인보다도 낫다. 여러분, 노인은 인생의 경험이 있잖아요. 그 노인이 겪은 경로는요, 무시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온 그 경륜 속에서 나오는 그 지혜가 있어요. 그 노인이 건네는 혜안과 조언은요, 어떤 데는 참 무릎을 치게 하는, 탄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의 지혜이고 명철인데, 그러한 노인의 지혜와 명철보다 말씀이 주는 것이 더 낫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지혜와 명철이 지금 세 가지보다 낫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원수보다 낫고, 스승보다 낫고, 노인보다 낫다. 이렇게 서로 비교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지혜와 명철이 얼마나 탁월한가라는 것을 시인은 노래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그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원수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대적들이 있습니까? 그들보다 말씀이 주는 지혜와 명철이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좋은 선생님, 좋은 스승이 꼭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좋은 선생님, 좋은 스승 만나는 만남의 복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좋은 선생, 좋은 스승보다 말씀이 주는 지혜와 명철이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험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정말로 인생의 경륜을 갖고 있는 노인들의 경험담이 필요한데, 그런 노인이 갖고 있는 인생의 경륜, 노인이 갖고 있는 인생의 혜안, 조언보다 말씀이 주는 지혜와 명철이 훨씬 더 낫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말 자세히 보고 살피면 정말 이 말씀이 원수보다 스승보다 노인보다 더 나은 지혜와 명철을 주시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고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주의 말씀이 지혜와 명철을 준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인생 가운데 지혜와 명철을 주는가? 바로 그것이 105절 말씀이에요. 우리 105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자, 주의 말씀이 원수나 스승이나 노인보다 훨씬 나은 지혜와 명철을 제공해 주는데, 오늘 지혜와 명철을 제공해 주는 주의 말씀이 뭐라고 그래요? 내 발의 등이다, 내 길의 빛이다. 이 두 가지를 말하고 있죠. 먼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다. 그리고 나서 내 길의 빛이다. 자, 이것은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생활 그 관습과 좀 연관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먼저 말하는 게 내 발의 등이다. 이 등이 뭐예요? 등불이에요, 등불. 그러니까 우리가 왜 호롱불 같은 거 있죠? 근데 옛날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호롱불이 있는데, 등불이 있는데 그 등불을 갖고 가면은 어디만 비춰요? 자기 발, 그 발등상, 그 자기 그 발이 있는 그 자기 주변만 고기만 딱 비치는 거예요. 이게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등입니다. 지금 말씀을 그렇게 비유하고 있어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다. 그 말씀의 빛이 어디만 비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발, 내가 서 있는 것을 반경을 해서 그 발 주위만 주의 말씀이 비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 발 저 멀리 벗어난 것은 거기까지는 비치지 못하죠. 뭐 등이 얼마나 많이 비추겠습니까? 그죠? 자기가 딛고 있는 그 발 주위만, 내 발 그 주위만 비추는 것이 그 당시 등입니다. 자, 말씀이요. 어떻게 우리 인도하는가? 지금 내가 딛고 있는 요 하루하루 하루하루 시간시간 말씀이 빛이 되어서 비춰준다라는 거예요. 내가 순간순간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말씀이 빛이 되어서 비춰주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또 뭐예요? 내 길의 빛입니다. 자, 그렇게 살다 보면 그렇게 하루 순간순간 시간시간 하루하루 말씀이 비치는 그 등을 따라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딛다 보면 그게 인생의 길이 되는 거예요. 인생 길이 되어서 내 인생의 빛이 되어서 말씀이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혜요 명철을 제공해주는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부터 내 인생을 쫙 비춰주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해요. 말씀의 지혜와 명철은 원리적으로 궁극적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원리를 가르쳐 주시죠. 또한 동시에 뭐예요? 하루하루 순간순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길을 비춰줄 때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내 인생의 길에 빛으로 인도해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잖아요. 지금 이 급변하는 정국처럼 내 인생도 참 그렇지 않습니까? 참 하루아침에 원치 않는 상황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정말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순간순간 어떤 그런 기로에 서 있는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쩌면 칠흑같이 어두운 게 내 인생일지 몰라요. 그럴 때 말씀이 내 발에 등이 되어주는 거예요. 내 발에 등이 되어서 내가 이 발자국을 어떻게 뛰어야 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말씀이 빛이 되어서 내 발에 등이 되어서 비춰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 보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다 보면 결국 내 인생의 길에 주의 말씀이 빛이 되어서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정말로 지혜와 명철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먼저 내 발의 등이라는 거예요. 내 발의 등, 내가 발에 요 발 주변을 비추는 말씀. 또 그렇게 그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내 인생 길에 빛이 되어 주신다. 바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으로서 내 인생 가운데 지혜와 명철을 제공해 준다. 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말씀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또 마음을 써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그렇게 가다 보니까 내 인생에 빛이 빛이 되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여기에 마음을 기울이고 마음을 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106절 보세요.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마음을 정한다라는 겁니다. 또 111절에 보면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지금 주의 증거, 이 증거가 말씀이거든요. 말씀을 자기의 기업으로 삼는다라는 거예요. 기업. 이 기업이라는 게 하나의 영적 자산이거든요. 영적 자산을 말씀으로 삼는다. 왜? 말씀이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어떻게 했어요? 기울였나이다. 여러분, 내가 말씀을 행하려고, 말씀을 준수하려고 마음을 지키고 마음을 쏟고 마음을 기울인다. 이렇게 지금 시인은 고백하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순간순간 우리의 선택과 결정에 있어서 참으로 탁월한 지혜와 명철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이 말씀을 마음에 삼고 마음에 두고 마음에 말씀을 지키기로 힘쓰면서 하루하루 순간순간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등이고 내 인생의 빛이기에 그 말씀을 등 삼아서 그 말씀 빛 삼아서 오늘도 말씀 따라 살아가시는 하루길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날 우리에게 허락하시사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새롭게 시작되는 모든 여정 가운데 말씀의 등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빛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순간순간 내가 어떻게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지 최선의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시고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초록길 작은 음악회 이번 주일 밤 시간에 있습니다. 초록길 작은 음악회를 통해서 정말로 우리 교회 문턱을 낮추며 이웃사랑과 영혼구원에 좋은 역할을 하는 그런 마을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선의 날씨와 환경도 허락해 주셔서 정말로 삶에 지친 마을 주민들이 만국의 언어인 음악을 통해서 위로받고 치유받고 기운을 얻는 그런 잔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수요 예배에 또 말씀 나눔 모임 가운데 주의 말씀으로 역사하시사 말씀에 은혜가 있고 기도에 응답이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